어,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제가 염원하고 염원하던 헤이패밀리 영월 비브릿지에 가고 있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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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헤이패밀리는 정말 엄청나게 가고 싶은 그런 이벤트 중에 하나죠. 볼보 오너라면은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이벤트입니다. 많은 볼보 오너님들이 신청을 하지만 많은 분들이 탈락을 하시고 아쉬워하는, 왜냐하면 그 정도 아쉬워할 정도로 되게 좋은 경험을 선사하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언제 가나, 아, 이거 당첨이나 되기나 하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출고에서부터 계속 시도했지만 계속 탈락, 헤이 탈락자. <laughs> 삼 년 넘게 시도를 했다가 이제, 이제야 이렇게 당첨이 됐습니다. 이 볼보 이 코리아 이벤트 운영 조직에서도 어떻게 이걸 당첨시켜 주는지는 모르겠어요. 볼보차를 세 대 사신 분들도 안 됩니다. 그리고 막 볼보 굿즈 막 이만 막, 응? 진짜 막 박물관처럼 볼보 굿즈를 이렇게 사면서 어, 이렇게 볼보 굿즈 많이 샀는데 왜 안 뽑아주냐고 했는데도 안 뽑아줍니다. 그 볼보 차량의 보유 대수, 뭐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선별해서 뽑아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하게 얄짤 없습니다. 그냥 뺑뺑이 돌리는 것 같아요. 뺑뺑이 뺑뺑이 돌려서 촥 던져가지고 딱 어, 찍히면은 그냥 이렇게 당첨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볼보 코리아 운영 조직 모든 분들께 감사, 감호, 감육 만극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안녕하세요. 볼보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다리 여기를 건너야 돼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오, 물이 이게 비 와가지고 물이 불어가지고 다리 못 건널까 <laughs> 걱정됐었는데 뭐 널널하네요. 비브릿지 저기 써있네. 비브릿지.
안내를 종료합니다.
그래, 안내를 종료해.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우, 볼보차가 한 대 있네요. 어, 상징적인 곳으로 이렇게 주차를 해야겠네. 이렇게. 드디어 비브릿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십오 시부터 그 체크인인데 일찍 왔어요. 우리는 한 시간 넘게 일찍 와가지고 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비브릿지는 헤이패밀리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장소죠. 예, 많은 볼보 오너님들이 이 비브릿지를 많이 오고 싶어 하십니다. 물론 다른 이런 그 헤이패밀리 장소도 되게 좋아요. 엄청 좋아요. 어, 그런데 이 비브릿지가 이 프라이빗한 이 풀 빌라도 돼 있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오시고 싶어 하는 그런 헤이패밀리 장소죠. 음, 여기 한번 둘러볼게요. 아, 여기는 야, 이건 카라반 스타일, 어, 카라반 스타일 숙소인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좀 싱크대랑 냉장고 다 이렇게, 오, 다 구비돼 있네요. 이렇게 바깥에서 다 해먹을 수 있게. 아, 여기는 또 글램핑동인 것 같아요. 글램핑동. 와, 여기 봐봐. 와, 여기 모닥불. 오, 네, 여기 그릴도 있고요. 그릴도 있고, 여기 지금 보면 여기서 이제 숙소, 여기서도 이제 묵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 맞아. 여기 먼저 헤이패밀리 요 비브릿지 오신 분들 보면은 어, 여기에 다 어, 묵으셨던 것 같아요. 어, 자, 이름이 있네요. 여기 이름이 다 걸려 있어요. 지금 이름이 이렇게 다 걸려 있습니다. 지금. 아, 이미 숙소가 다 정해져 있네요.
우리 가족은 어디에, 어디에 묵을까요? 어? 여기다! 오, 여기다, 여기다. 지 육, 지 육, 지 칠까지 이 볼보 오너님들 묵는 숙소인 것 같아요. 예, 이제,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 현판. 아, 현판 좋다, 현판. 크, 이거. 어, 체크인을 좀 확인해 봐야겠죠? 네. 아, 오, 야. 여기가, 와, 와. 하얀 술로 공주님이 와. 야, 이 헤이 패밀리. 오, 요런 것들, 장식들. 야, 들어오자마자 딱 이렇게. 오, 여기도 있어. 달라오스랑, 어, 볼보 디퓨저까지 다. 야, 환영을 하는 느낌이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느껴집니다. 오, 야, 좋다, 좋다. 그 지금 체크인이 세 시부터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저희가 준비가 돼서 지금부터 가능하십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스파이어는 오후 일곱 시부터 순차적으로 강화를 해드릴 거고요.
오후 일곱 시.
네, 혹시나 비가 오게 되면 모닥불은 취소됩니다.
예. 아, 뭐 비가 오면 취소돼요?
네, 맞습니다.
아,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아, 정말.
네, 육종 문 앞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건강 보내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야, 엄청 친절하세요. 엄청 친절해. 네, 소, 설명도 잘해주시고. 야, 이 식당도, 야, 좋습니다. 야, 분위기 좋다. 음, 여기서 아침에 조식을 먹는다고 합니다. 네. 음.
우리 이십 시간밖에 못 가요.
<laughs> 우리 아들은 지금 막, 어, 시간을 체크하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이거 우리 돈 내고 한번 볼 수 있어요?
근데 엄청 비싸, 여기.
얼마예요?
몰라. 아빠 안 알아봤어. 아무튼 근데 엄청 비싸. 좋아 보여? 뭔, 야, 들어가지도 아직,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잖아. 음, 내립시다.
왜요?
여기가 우리 숙소니까요. 자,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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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자, 카드를 찍고. 자, 열어보세요. 자, 열어보세요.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와, 야, <laughs> 우와, 야, 엄청 좋다, 엄청. 야, 볼보 튜브. 야, 드디어. 야, 볼보 튜브 너무 좋다. <laughs> 야, 어때, 어때? 좋지, 여기. 와, 와. 야, 엄청 좋습니다. 좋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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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벗고 빨리 나와. 어, 어. 여기서 공 던지고 공받기 탱탱볼 놀이 해도 되겠네. 야, 들어가 보자. 어? 어, 우리가 다 쓰는 거야. 어, 다 쓰는 거야. 어, 이거 들어가 볼까? 자, 여기 들어가 볼게. 야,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볼게요. 이야. <laughs> 우리 아들이, 우리 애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이 간식.
아들 아니에요, 저 딸이에요.
아, 우리, 우리 애들이, 어, 간식 엄청 좋아해요. 야, 이 후, 야, 볼보 굿즈 보소, 이거.
와, 간식, 간식 이거 우리 거예요?
응? 어, 간식 다 우리 거야.
아, 간식이 가장 좋, 간식이 가장 좋은 건데?
간식 다 우리 거야. 아, 좀 기다려봐. 아빠 사진 좀, 아빠 사진 좀 찍고.
야, 야, 호시야! 와, 아야, 엄마, 엄마, 여기 호시 초콜릿 겁나 많아요.
어, 아빠, 아빠, 아빠 사진 좀 찍고. 애들 엄청 좋아합니다. 엄청 좋아해. <laughs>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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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야, 오. 네, 오, 야, 헤이패밀리, 오, 좋다. 음, 우리 애들 너무 좋아합니다. 네. 오, 여기 뭐야? 오, 오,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우와, 우와, 여기 뭐야? 오, 오, 와, 오, 와.
다른 세계예요. 봐봐요. 이게 와요. 여기, 여기.
<laughs> 잠깐만, 카드로 꼽아야 되겠네. 와, 오, 야. 자, 카드를 꼽고, 카드를 안 꼽았네, 또. 자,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이제. 와. 음. 와. 여기 이렇게 나가면은, 음. 자, 이렇게 나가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 와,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네요. 와, 좋다. 야, 이 공간 보면은 왜 이렇게, 어, 건축 잡지에서 보는 정말 감성적인 그런 그 집들 있잖아요. 정말, 야, 내가 이 집에 이런 집에 살 수나 있나? 뭐 그런 느낌의, 예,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적인 분위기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냥 꿈에 그리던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좀 더 여기 나가보면은, 어휴, 그네도 있네. 이게 그네도 있고, 여기 보면은, 예, 캠프파이어를 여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비가 오면은 취소된대요. 아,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정말.
전체.
예, 전체 분위기. 음, 엄청 멋지네요. 엄청 멋져. 네. 와. 야, 여기도 공간도 되게, 공간의 느낌이 되게 아늑한, 아기자기한 느낌도 들고요. 화장실도. 음. 어, 여기 화장실, 어, 두 개, 어, 샤워실도 두 개 돼 있고, 와, 여기 또 깨알 같은, 어, 이런, 음, 동물, 어, 애, 아이들도 이렇게, 어, 놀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음, 아니야. 세 개야.
욕실도 엄청 좋아요. 우와, 욕실 기가 막히다, 기가 막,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야, 와, 이게 공간 구조도 되게 잘 돼 있네. 그래서 바로 들어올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고. 야, 여기, 어, 식탁도 엄청, 야, 몇 명이야 이거? 한 열 명이 앉을 수 있는 식탁. 단체로 왔을 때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예, 그런 공간 같습니다.
아니, 너 그거 그렇게, 아, 잠깐만.
<laughs>
내 다리 다 안 돼.
음, 안 깊어. 음. 야, 우리 딸, 음, 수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딸이 수영을 즐기고 있어요. 우, 야.
와, 물이 살짝. 하이.
야, 보통 여기가 아, 구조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제가 배정된 숙소는, 어, 이 실외 풀빌라입니다. 실외. 뛰어들어. 그래. 봐봐. 이렇게 놀아요. 봐봐요. 오. <laughs>
셋.
이 실외 풀빌라라서 어, 참 좋습니다. 참 좋습니다.
막았어요.
자, 이거 그리고 볼보 튜브는 가져가도 됩니다. 이거 반드시 줍줍 하셔야 돼요. 야, 이 볼보 굿즈. 야, 볼보 굿즈도 이렇게 정말 푸짐하게 잘 준비를 해주셨어요. 음, 그 커버, 키, 어, 메인 키 커버고, 아, 요거는 카드 지갑인 겁니다. 카드 지갑. 그리고 이거는, 어우, 어우, 묵, 어우, 묵직한데? 오, 야, 에스 육십. 오, 요거는 냉장고에 붙이는, 음, 자석. 탐험가 버전 하록이에요. 아, 하록이 귀엽네, 되게. 이거는 수건인 것 같은데요, 수건. 음, 수건인 것 같아요. 매트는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예, 볼보 텀블러. 캠핑 폴딩 박스. 예, 캠핑 폴딩 박스입니다. 볼보 자동차 코리아 대표이사 이윤모 대표님께서 이렇게 볼보 오너분들을 환영하는 이런 메시지를 배치를 해놨습니다. 아, 요, 야, 이런 것들 다 장갑까지 이렇게 세심하게 이렇게 해놨네. 마시멜로 구울 때 손 이렇게 데이지 말라고 이런 것들, 꽃이랑 마시멜로 이렇게 준비를 다 해주셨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헤이 패밀리에 오신 어, 오너님들은 어떤 차량이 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와 있는 이 차량은 엑스씨 구십 오닉스 블랙, 그리고 다음은 엑스씨 사십 어, 크리스탈 화이트 펄 컬러, 어, 엑스씨 사십 가족분들이 오셨고요. 저 다음으로 바로 뒤이어서 오신, 어, 오너님 가족분들인데, 어, 실버 던 아니면은 birch light 같은데 제가, 어, 색깔이 이게 긴가민가 해요. 지금 지금 빛이 좀, 음, 애매해가지고. <laughs> 예, 브이 육십 크로스 컨트리가 한 대 왔습니다. 이거는, 예, 우리 볼킷 엑스씨 육십이죠. 크리스탈 화이트 펄 컬러. 셀프로 소개하려니까 좀 이상하네요. 이건 패스 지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에스 육십 크리스탈 화이트 펄 컬러. 예, 오너님 가족분들이 이렇게 오셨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 이 수야아빠님이 오셨어요. 수야아빠님이 우리 볼보크루 수야아빠님, 이 볼보크루 우리 카페의 수호신 수야아빠님이 오셨네요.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와, 어떻게 이렇게 맞는 날에 딱 이렇게 점지, 응? 당첨을 다 해주셨지. 이렇게 수야아빠님은 지원이었어요. 지원이 여기가 주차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예, 지원도 보면은 구조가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 또 보니까. 예.
여기 마당이 조금 더 넓게 돼 있네.
아, 그러네요. 여기 마당이 좀 넓게 돼 있네. 예. 아, 네, 여기는, 네, 마당이 더 넓게 돼 있습니다. 어? 아, 저기서, 아, 저 실내 풀빌라구나. 아, 안에는, 네, 그래도 이제 수야아빠님이 이제 프라이빗, 어, 공간이니까 수야아빠님만 보면 됐지 뭐. <laughs> 시간 날 때 따로 이렇게 뵙고 나, 얘기 나눈, 저기서 뭐 카, 카페에서 얘기 나눠도 되고.
아니면 요 앉아가지고 캔맥주 한 캔씩 해도 되고.
네. 아, 그래도 되고요. 예, 그래도 되고. 예. 아, 예.
야, 이 아까는 그냥
<laughs> 네. 아, 네.
아, 야, 지금 여기 이렇게 비치 베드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I am a 메론다.
아, 진짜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네. 확 그냥 막 그냥 기가 막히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러, 야, 정말, 어? 이럴라고 헤이 패밀리 정말 이렇게, 어, 당첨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으네요. 아, 어, 제가 못 발견한 공간이 있었어요. 여기. 오, <laughs> 들어, 들어. <laughs> 우리 아들도 지금 놀랐어요. 우리 아들도 지금 놀랐어. 와, 야, 여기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었어요. 야, 이렇게 넓은 공간. 오, 지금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십이 명이 앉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었어요. 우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전자그릴. 오, 와. 그리고 싱크대, 여기 싱크대 다 있어요, 여기. 와, 왜 위에서, 위에서 냉장고도 있고? 아, 왜 위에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었지? 와, 진짜 대박. 자, 지금 이렇게 비가, 비가 조금 조금씩 오고 있긴 한데, 아, 이 정도면 그래도 불을 붙여도 안 꺼질 것 같긴 해요. 저기, 어, 저기 막, 저 막 파란 하늘도 막 보이잖아요, 지금. 요 관리하시는 분께서, 어, 요렇게 지금, 음, 장작을 가져오셔서 지금, 예, 불멍 캠프파이어, 예, 지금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캠핑의 감성은 또 이게, 응? 이 불멍인데, 이 불멍 이 감성도 이 비브릿지에서 이렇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좋으네요. 와, 밥 먹고 여기 와서 어, 불멍하면서 가족들과 얘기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마시멜로우도 구워 먹으면서요. 이제, 어, 저녁을 먹으러 들어가 볼까요? 여기 우리는 소고기를 사왔죠. 소고기를 지금, 예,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야, 우리 아내가 이렇게 또 준비를 이렇게 살뜰하게 해줬어요. 양파, 어, 버섯, 마늘, 감자. 와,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해줬습니다. 우리 아내 최고, 최고! <laughs> 우리 아내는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아들은 <laughs> 어이없는 웃음을 터뜨리고 있는. 자, 이 보면은 얼떨결에라는 이 막걸리인데, 어, 아내가 그 영월 관광센터에서 어, 이걸 하나 샀어요. 야, 이게 포도 향이 들어가 있나 보네. 어, 퍼플, 얼떨결에 퍼플인데, 아, 이 탄산 있습니다. 이 탄산 달빛 유자도 탄산 있잖아요. 이 탄산이 있는 막걸리인데, 어, 한번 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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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막걸리를 이 와인잔에 따라 먹는 감성. 너무 많이 따랐나? <laughs>
우유인 줄.
<laughs> 행복한 음, 우리 가족의 음, 미래를 위하여 건배!
네.
자, 헤이 패밀리에서 이렇게 우리 가족끼리 먹는 달달한 음, 술과 고기. 아, 너무 좋습니다. 이 저녁. 어, 이거 막걸리 맛있어요. 오, 맛있네 이거. 야, 달빛 유자 필 나요 이것도. 오, 야. 이렇게 또 불멍을 하면 마시멜로우를 이렇게 구워먹는 재미가 아주 쫀득하죠. 지금 딸과 아내가 마시멜로우를 이렇게 구워먹, 구워먹 하고 있습니다. 야, 오로라 가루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우, 와. 휘황찬란한 이 오로라 가루를 보는 이 불멍의 느낌. 아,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 아침입니다. 아침. 아, 날씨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비가 오고 있어요. 비. 야, 간밤에 바람이 많이 불었나 봐요. 지금 막 공하고 튜브가 그냥 막 널브러져 있네. 어우, 공도 저기 있어요, 공. <laughs> 야, 바람 많이 불었나 보네. 와, 날씨 봐, 날씨 봐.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와, 야, 풍경 죽이네. 풍경은 죽이네. 어? 그런데 말입니다. 어, 비브릿지 방 중에 육 호, 지 육, 지 육이 가장 넓은 것 같아요. 보면은 지 칠만 봐도 좀 좋은 편이, 되게 좋은 편이거든요, 저게. 그죠? 지 칠만 해도 되게 좋은 편이에요. 옆에 있는 지 오도, 오 호실도 그 이 길이의 차이, 이 면적의 차이가 그냥 느껴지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와, 여길 또 배정해 주셨네. 비가 안 왔다면 아침에, 아침에 빡세게 수영을, 수영 또 놀이를 했을 거예요. 왜냐? 뽕을, 뽕을 뽑아야죠. 뽕을. 아, 수중전 갈까요? 아니, 근데 날씨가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애들 감기 걸리겠어요. 아, 여기 앉아서 이 빗소리 들으면서 감성 좀 느껴봐야겠습니다. 이게 되게 좋아요, 여기가. 아우야, 야, 그쵸? 야, 어, 날씨도 선선하니까 여기서 음, 뭐 덥지도 않아요. 아직 우리 애들은 자요. 여기 이 방 있잖아요, 여기. 여기 방에서 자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조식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조식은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예요. 수야, 잘 놀았어? 어, 어제, 어제 막 밤새도록 놀았다고. 어? 한 시까지 수영했다고요? <laughs> 와, 새벽 한 시까지 수영하다니. 야, 실내 풀장이 이게 좋으네.
아, 신, 신경 안 썼으면 밤새도록.
<laughs> 수야 아주 신났네 그냥. 아, 저희는 못 놀았어요. 저기 실외니까.
그러니까 비도 오고 깜깜하고.
예, 비 오니까 이제 날씨 막, 예, 춥고 그러니까 못 놀겠더라고요. 예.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저기 보면은 어, 브이 구십, 브이 구십 크로스컨트리가 와 있습니다. 아, 전 처음에 헤이패밀리 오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헤이패밀리가, 헤이패밀리가 아니었습니다. 요 카라반 숙소에, 어, 묵으시려고 오신, 어, 오너님이셨어요. 야, 스프 나왔다, 스프. 와, 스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맛있어. 음, 맛있어요. 음. 와, 나왔다, 나왔다. 와, 맛있겠다. <laughs> 야, 급한 아들. 네, 급한 아들. 오, 야. 이렇게, 음, 스프에 찍어서. 야, 먹을 줄 아는데, 어, 우리 아들. 같이 먹어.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지? 음. 우리 미식가 아들이 맛있다고 합니다. 정말 맛있, 어, 맛있어 보여요, 정말. 음. 잠깐만, 아직 아빠 사진 좀 찍자. 사, 잠깐만, 잠깐만. 어. 됐어, 먹어도 돼. 식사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 페스츄리 과자를 받게 돼요. 그런데 양이 꽤 많습니다. 한 봉지당 여덟 개 들어가네. 어? 가면서 이렇게 간식거리 먹는 것도 참 괜찮겠네요. 아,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요. 체크아웃을 할 시간에, 아, 잠깐 짜투리 시간을, 어, 숨바꼭질 하고 있어요. 지금 숨바꼭질. 애들이랑 지금 아내가 숨었습니다. 어, 숨바꼭질. 어디 있지? 아, 저 일 층으로 내려가 봐야겠다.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야, 근데 진짜 찾기 힘들 것 같기도 한데? 응? 아유. 어, 어딨나요? 어딨나요? 여기 있나? <laughs> 아, 여기. 아, 야, 그래도 그럴싸하네. 여기에 반사, 여기가 반사돼가지고, 오, 어, 안 보여. 오, 야.
좋겠다.
<laughs> 자, 다음.
아, 세상까지 숨겼는데.
잠깐만. 아, 여기. 자, 내 아들. <laughs> 아, 내 아들 찾았고.
아,
<laughs> 어, 아들도 그럴싸하게, 그럴싸하게 숨었어요. 머리카락 색깔이 밝아가지고 걸렸어, 우리 아들은.
아, 섭섭해, 숨어 있었어?
아, 잠깐만. 음, 그래. 나머지 하나는 저 식당밖에 없어. 어, 식당 한번 가볼까?
아, 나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가운데.
저봐, 아이가 당기쇼에 열려져 있어, 지금. 응? 자, 응? 여기 없는데? 잠깐만. 어, 없어. 없어, 없어. 이건 안 열리는 문이고. 야, 없어. 오, 어디 간 거지? 어, 저 그네도 없고. 아, 어딨지? 우리 딸이? 우리 딸 기가 막히게 잘 숨었어요. 지금 아빠 못 찾고 있어, 지금. 응? <laughs> 와, 잘 숨었네. 야, <laughs> 야, 자, 아, 그냥 다 찾는 거지 뭘. 야, 우리 딸이, 우리 딸이 제일 잘 숨었네. 어, 예. 자, 이제 가겠습니다. 집에 갔습니다. 아, 야, 숨바꼭질도 이렇게 미리미리 했었으면 더 재밌었겠네. 야, 이렇게 큰 집에서, 예, 숨바꼭질도 참 재밌네요. 자, 이제 안녕. 하이패밀리, 음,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끝! 시간 됐어. 끝!
항상 선 안전운행 후 즐볼라 하시고요. 볼보 차량의 출고를 존버하시는 예비 오너님께서는 승리의 출고날까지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